비트코인 시황 분석, 다양한 정보까지 비트코인은 역시 경제적 자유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일 년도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가 일주일 남은 시점에서 어떤 상승 시나리오가 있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코린이들이 이해하기 쉽고 최대한 간단하게 비트코인 차트 및 시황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이 오더블럭, 이 오더블럭을 좀 곁들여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난번에 업로드한 오더블럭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고 오셔야 이해가 좀 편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테더, 바이낸스 네 시간 봉입니다. 자, 비트코인 어제 새벽 이후로 채널을 뚫고 저점 대비 약 사천 불, 저점 대비 약 사천 불가량 반등하고 현재 소폭 조정 진행 중입니다. 현재 단기 고점은 이 사만 구천오백 달러 선으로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근거로 이 고점을 예상이 가능했죠? 자, 첫 번째, 이 하락 추세선, 이 하락 추세선 저항 자리였죠. 자, 두 번째, 이 bearish order block, 이 bearish order block이 형성된 수평 매물대의 하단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반등 구간에서 order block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 있었는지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분 봉으로 넘어가서 우선 반등 초기에 이 이 차 bullish order block 형성 지점에 이렇게 order block 그어보시고 여기에서 long 포지션 진입할 수 있었죠. 가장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반등 이후에 형성된 이 bullish order block, 이 bullish order block에서도 마찬가지로 long 포지션 진입할 수 있었고, 그 이후에 형성된 이 bullish order block에서도 마찬가지로 long 포지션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넘어가서, 그렇다면 지금 구간이 왜 중요하냐? 현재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가 모여 있습니다. 자, 십이월 초 하락 이후 형성된 이 order block들을 한번 확장시켜 보면, 자, 제일 낮은, 낮게 형성된 구간부터 제일 높게 형성된 구간까지 이렇게 확장을 시켜보면 사십구 케이부터 오십이 케이까지의 구간입니다. 제가 오더블럭 어떻게 설명드렸죠? 수평 매물대로서 지지, 저항의 기능을 한다. 이 말인 즉슨 이 구간이 십이월 초 하락 이후에 이 십이월 초 하락 이후에 공매도 물량이 쌓여있는 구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강한 저항작용을 하고 이를 거래량과 함께 돌파 시에 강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언급했다시피 현재 이 십일월부터 계속 이어진 십일월부터 계속 이어진 이 하락 추세선과 현재 맞닿아 있는 구간인데, 이 폭락 이후에 돌파를 하는 첫 try이기에 지금 시점에서 주목해줘야 하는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노란색 선 네 시간 봉의 이백 이엠에이입니다. 지금 이 화면에 표시된 이 노란색 선이 이백 이엠에이입니다. 이 네 시간 봉 이백 이엠에이의 중요성은 제가 많이 강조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면 항상 네 시간 봉 이백 이엠에이는 큰 추세 전환의 중요한 시그널이었습니다. 자, 과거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시면 작년 차트까지 좀 크게 당겨 보겠습니다. 작년 시월 돌파 이후 이 이백 이엠에이를 계속 이렇게 지켜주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다가 여기서 큰 거래량 동반해서 하방 돌파 되자마자 어떻게 됐죠? 이렇게 하락장으로 추세 전환되고 이만 팔천 불까지 하락했었죠. 이후에 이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저항작용을 하다가 보시면은 저항작용을 이렇게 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거래량 동반해서 상방 돌파하니까 어떻게 됐죠? 그대로 오만 이천 불까지 상승. 자, 다시 하방 돌파 이후 사만 불까지 하락했고 또 거래량 동반 상승 돌파. 이후 이백 이엠에이 또 지켜주면서 신고점 달성했고 마찬가지로 하방 돌파 이후에 저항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큰 폭락이 한번 있었죠. 이렇게 역사적으로 중요한 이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었던 이 이백 이엠에이가 지금 어느 구간에 위치해 있나요? 지금 이 구간, 바로 저희가 아까 박스 쳤던 이 하얀색 이 bearish order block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반등에서 연말까지 이 구간을 돌파를 해주느냐 못하느냐, 이게 내년 장세를 가르는 중요한 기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돌파 성공 시에는 이 최소 이 오십육 케이 구간, 이 최소 오십육 케이 구간까지 반등해준 이후에 큰 상승 추세의 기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돌파를 해주지 못한다면 다시 지지부진한 하락 장세가 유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참고할 만한 구간이 지난 오월 하락 이후 차트랑 유사하다고 보고 있는데, 자, 지난 오월 차트 한번 보시면은 당시에도 큰 폭락 이후에 지금 차트와 유사하게 큰 폭락 이후에 이렇게 저점 try를 해주다가 바로 이 구간에서 엘살바도르 기준 통화를 소스로 반등을 시도했지만 이 노란색 선 이백 이엠에이 저항에 막히고 그대로 하락해서 이 저점을 갱신했었습니다. 이후 추세를 바꾸지 못하고 하락 횡보 추세를 이어갔었는데 현재 차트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저분한 글씨들 다 지우고 네모 박스 쳐서 현재 차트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 이쪽으로 가서 이제 이 구간, 이렇게 두 구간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상승까지 굉장히 유사한 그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와 가장 닮아 있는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죠. 이때와 비슷한 시나리오로 흘러갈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정 줬다가 다시 이백 이엠에이에 도전하는 이후 다시 하락, 저점 테스트까지. 결론은 이 오십이 케이 구간, 아까 박스 쳤던 이 오십이 케이 구간까지는 이백 이엠에이 위쪽을 스탑 로스로 잡고 하락 divergence confirm 시에 진입하는 숏 포지션 전략이 손익비가 가장 좋아 보이고, 이 이백 이엠에이가 돌파됐을 때는 관망 이후 눌림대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미체결 약정도 늘고 자금 유입이 늘면서 큰 변동성이 예상이 되는 장이니 진입 시에 리스크 관리에 평소보다 더욱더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오픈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고, 관점이나 추세에 대한 질문은 따로 답변을 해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